경쟁전 신규 시즌까지 4분 30초 정도 남았는데 그때까지 여러 개 좀 재밌게 한번 찍어보려고 하는데 뭘 할 거냐, 가끔 챌린지 같은 걸 할 건데 다이너로 일반 공격만 쓰면서 이동하기, 이동해서 생존하기인데 그걸 안 한다는 거예요. 이동키를 안 움직인다. 오케이? 참고로 경쟁전 영상은 따로 올라갈 거기 때문에 참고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여기서 딱 오케이 오케이, 여기서 또 이동을 이동 이동 이동. 아! 아, 그렇다면 이번에는 다음 거 한번, 이번에는 모티스로 일반 공격만. 그렇다면 가젯을 콤보 스피너 이걸로 노려야겠죠? 오케이. 에드거랑 프랭크 만나면 안 되는데 버즈도 어렵고. 에드거인데? 튈까? 이거 튀자. 오케이. 노란 게이지에 채운 상태로만 이동을 웬만하면. 안돼, 안돼, 안돼. 오, 잘못했다. 아이고, 내 석자야. 팔자구나. <laughs> 자, 그러면 이번에는 한번 맥스가 궁을 써야 빠르게 움직일 수 있잖아요. 원래도 빠르긴 하지만, 그러니까 <clears throat> 이번에는 궁을 안 써보고 해볼 거예요. 오케이, 궁 무조건 쓰면 안 되고 하차도 쓰면 안 돼요.
This is just a warm-up, right?
커트. 오케이. 자, 패스 들어. 오케이. 다행히, 맥스가 아니지. 모티스 컷. 바로 쉽게 첫 골 넣었고.
Turbo time! Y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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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s! Who did that?
아, 오, 우리 팀 포커 잘하는데? 오케이. 바로 이겼습니다. 자, 그러면 이왕 이렇게 된 거 맥스 한 900점까지 하고서 경쟁전이나 해보자.
Let's go. Come on. Zip,
오케이. 이번에는 그냥 일반 원래대로 기본적으로 해볼 거고요. 아니, 너무 어려워. 오케이. 프리모야. 프리모야, 프리모야, 프리모야.
Need more energy drink.
아, 무빙 쳤어야 되는데 안 됐다. 오케이, 프리모야 제발 막아줘. 오케이, 막았어, 막았어, 막았어. Nice, nice, nice. 막았어. 잠깐만요.
Need more energy drink.
아, 가젯을 안 썼다. 오케이. 아,
Let's go. Come on. Zip, zip.
오케이. 궁 써주고. 오케이, 커트. 아픈데? 오케이, 여기서 숨어서. Hello? 오, 저거 아니야, 아니야. Hello가 아니야. 미안, 미안. 아, 헛발. 괜찮아. 스퀴크라도 죽여, 스퀴크. 아, 못 죽였어? 하차군. 오케이. 하차군 써주고. 아! 하차군 날림벌 돼버렸어. 자, 이거 이 판하고 경쟁전 하면 될 것 같은데.
Turbo time.
바로 일단 빨리 끝내자. 지금 그래도 이겨야 돼요. 이런 상황이야? 오케이, 나이스. 자, 지금 30초밖에 안 나와서 지금 충분히 막으면 가능하거든요?
작전상 후퇴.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오케이. 자, 두 번째 판도 이겨줬고요. 이제 신규 경쟁전 시즌이 이제 열렸는데 한번 해보자. 내 카드로 빨리 다 받아주고, 어차피 다 이기죠. 신규 시즌 4개월차 미스터 P, 코델리우스, 프랭크. 너, 야, 미스터 P? 코델리우스 나이스인데? 오케이. 1200개? 그리고 오케이, 90까지 받았고요. 자, 이거 경쟁전 스타드롭 같은 거 깡! 제발, 제발. 아우, 블링? 안돼. 경쟁전 스타드롭부터 다 까보자. 진짜 블링만 나오는지. 자, 지금까지 블링만 나왔죠? 이거 너무 아까운데. 오, 가젯. 오케이, 나이스. 뭐 괜찮죠? 자, 다 좋진 않네요. 자, 그러면 바로 경쟁전 시작하자. 뭐냐 이거. 지금 새로 됐으니까 한번 코드를, 아니, 프랭크 해볼게요. 자, 가젯 바로 바꿔야 되고. 오케이. 자, 세팅 이렇게 해주고 한번 가보자. 오케이. 아직 골드라서 첫 판은 몇 판은 AI 살짝 나올 것 같거든요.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여기 다 오케이. 자, 첫 번째 골 바로 나왔고, 이렇게 되면 너무 쉬운데? 오케이. 나이스.
No time, gotta move.
자, 다음. 나 왜 경고지? 아, 그때였나? 오케이. 맵이 이거야. 그렇다는 나는 미스터 P 간다. 세팅을 못했는데? 제발. 속도, 재장, 가죽 재생 대기 시간 감소 기여만 아니길. 야, 속도 테스트. 속도네. 망했네. 자, 피해인지 아닌지 확인해 볼 건데. 너무, 나 할 게 없는데?
우리 팀 너무 잘해준다. 오케이. 그래도 발리는 내가 컷하자. 아, 나 지금 아무것도 한 게 없어. 어쨌든 버스 타고요. 자, 이제 메가전투 이거, 이거 아레나여서 너무 시간 오래 걸려서 못했거든요. 이거 한 개야 설마? 오, 전설 나이스 나이스! 오, 이제 코델리스 나니까 코델리스인가? <laughs> 뭐 나이스고, 뭐 하차 나왔으니까 뭐 괜찮아요. 좋아요. 자, 경진전 프로젝트 패스에 있는 전설 스타드롭만 까고 마무리할게요. 똑같은 맵이잖아. 그렇다면 이번에도 미스터피. 지금 속도의 회복 기어네요. 뭐 상관없어요. 4중대? 오케이. 자, 바로 오케이. 자, 오케이, 오케이. 녹이기. 자, 궁을 한 였다가 쓰자. 바로 녹았지만 상관없고. 오케이. 나이스. 이번에는 꽤 뭐 했는데 뭐 어쨌든 바로 1000개? 나이스. 하지만 이미 이걸 다 받아갖고 나중에나 그거 이따 줬으면 좋았을 텐데, 저번에 줬으면 좋았을 텐데. 뭐 코인 200개 나쁘지 않고. 얼마나 남았냐? 너 오래 걸리겠는데? 75니까 한 판 하고 5판 해야 되네? 그럼 2판까지만 하고 다음 영상으로 찍을게요. 이 맵 델리우스. 이번에는 좀 이렇게 해볼게요. 오케이, 이렇게 가보자. 가젯을 이렇게 가면 기습을 할 수 있단 말이야. 이렇게 다른 게 좋긴 한데 어쨌든 나는 유튜브를 찍는 거기 때문에 여기 숨어 있다가 얘네들 이쪽으로 살짝 숨으면 사이로 나이스. 안 맞죠?
이렇게 숨어서 가젯 쿨타임 되면 이쪽으로 먹고서 바로 들어가. 아무도 못 맞췄죠? 아까비. 오케이, 잡았어. 오케이, 나이스. 어, 뭐야? 어, 뭐야, RT 순발력 꽤 좋은데? 나 우리 왜 지고 있지? 이거 내가 무리했네, 이거. 오케이, 이번에는 제대로 한번 열심히. 여기 붙어 있죠? 저 근처에서. 나이스, 나이스. 오! 젤로야, 잡아. 오케이, 나이스. 자, 다음부터는 다음 영상으로 오겠습니다.